오늘은 가평의 유명산을 다녀왔습니다. 물 맑은 계곡이 있어 여름 산행지로도 좋고 오르는 길이 험하지 않아 겨울 산행지로도 좋은 유명산입니다. 유명산은 블랙야크 백 대 명산 인증을 할 수 있는 산인데요.
들머리 밑에서 하룻밤 묵고 바로 유명산 자연휴양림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의 들머리는 유명산 자연휴양림입니다. 가자.
정상까지 빠르게 다녀올 수 있는 겨울철 최적의 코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최단 코스 들머리는 여러 이웃님들과 마찬가지로 유명산 자연휴양림입니다. 다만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산 아래 펜션에서 문을 열고 나오면서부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대목이 아닌 요즘 같은 계절에는 하룻밤 요금도 오만 원 정도로 좋습니다. 따뜻한 방에서 자고 일어나 뜨끈한 누룽지 끓여서 닭가슴살 소세지까지 곁들여 든든하게 아침 먹고 출발하면 오르는 내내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습니다. 또 저희 차는 숙소 앞에 주차되어 있으니 주차료 삼천 원도 절약된 셈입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는 동절기 기간 입장료 면제예요.
지금 시기에는 입장료도 받지 않으니 저희는 이천 원 더 아꼈습니다. 제이 매표소 앞을 지나 자연휴양림 안쪽의 주차장을 지나면 매점과 사방댐이 보입니다.
유명산 자연휴양림에서 유명산 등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곡로와 만나는 지점에서 지도 한 번 더 살펴보고 유명산 최단 코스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입니다. 지도에서의 기호를 빌리자면 동그라미 팔 번 제이 매표소 앞을 지나 사방댐, 동그라미 이 번 등산로 입구, 동그라미 삼 번 산책로를 지나 완만한 능선을 따라 동그라미 사 번 정상까지 다녀오는 원점 회귀 코스입니다.
혹시나 싶어서 이 아이젠을 준비했거든요. 등산로 초입부터 길이 얼어있는 구간이 많아서 아이젠 착용했습니다. <laughs> 육 번 등산로에서 이제 등산 시작합니다.
그런데 지도에서의 번호와 실제 현장에서의 번호가 달랐습니다. 임도를 따라 걷다가 산길로 접어들기 위해서는 현장에서는 번호 육 번을 찾으세요. 정상까지는 이 킬로미터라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계곡로가 아닌 능선으로 오르는 최단 코스인데 초입에 졸졸 흐르는 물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물 좋기로 소문난 유명산은 겨울에 찾아도 수량이 많은 모습이었습니다. 예전에 유명산은 산 정상 부근에서 말을 키웠다고 하여 마유산이라고 불렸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르는 길도 완만하고 크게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내리막길 없이 꾸준히 오르막길이 이어집니다.
아이고, 그리님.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좀만 앉았다 가자.
<laughs>
초입에서 약 사백 미터 올라오면 산책로와 만납니다. 산책로까지만 둘러보시는 분들도 겨울에는 아이젠을 꼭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명산 정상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린이 힘드나요? 힘들면 아재 개그. <laughs> 미소의 반대말은?
된장, 간장.
아닙니다. 당기소. <laughs> 자, 방금 전에 이정표 지났고요. 일 점 육 킬로미터만 더 올라가면은 유명산 정상입니다.
난이도 중 정도로 크게 어렵지 않고요. 특별한 조망은 없지만 쭉쭉 뻗은 나무 사이를 사부작사부작 눈 밟으며 올라가는 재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힘내서 올라가요.
자, 네.
부지런한 성객들이 하얀 눈길 위에 만들어 놓은 길을 따라 어렵지 않게 올랐습니다.
먼저 다녀가신 고마운 분들도 이렇게
유명산 정상까지 오르면서 내려가는 길 없이 꾸준히 오르는 길만 있습니다. 대신 조금이라도 평평한 곳이 있다 싶으면 쉬어갈 수 있는 의자가 놓여 있었고,
뜨셔.
오르는 길도 경사가 급하지 않아 이야기 나누며 앞서거니 뒤서거니 걷기에 좋았습니다. 쭉쭉 뻗은 가평 잣나무 숲길을 지날 때는 기분까지 상쾌해집니다. 나무는 그리고 숲은 사람을 참 편안하게 해줍니다. 요즘 읽고 있는 아홉 칸 집이라는 책에서 나무는 신경을 자극하는 고주파음을 흡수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 고요한 숲속에서 고주파음이 들릴 리는 만무하지만 나무를 가까이 하면 마음이 편해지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침엽수 나무들이 빽빽해서 도심 한복판보다 여기가 더 크리스마스 같아요. <laughs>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정상까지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다는 이정표를 보면서
이제 주위로 나무들이 얼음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안전산행하세요. 우후, 경치 예쁘다. 상고대는 아니고 얼음꽃이 피었습니다. 아, 예쁘다. 아, <laughs> 오늘도 까마귀가 은영이 반겨주네요. <laughs>
고도가 높아진 만큼 얼음꽃이 지천으로 핀 겨울왕국입니다. 눈 돌리는 모든 곳이 반짝반짝 예뻐서 사진 정말 많이 찍었습니다.
너무 이쁘다. 오빠 왔으니까 가자. 중간중간 벤치가 있어서 쉬어가기 좋은 것 같아요. 바람이 주말에 엄청 많이 불었었나 봐. 나무들이 되게 많이 부러져 있어.
음, 그러네.
비를 많이 맞고 있습니다. 나무 데크가 보이기 시작하면 정상이라 그랬거든.
음.
어, 너무 예쁘다. 와. 정상 바로 앞 나무 데크만 오르면 예쁘다. <laughs> 정상 도착. <laughs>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네, 마흔세 번째 백 대 명산 인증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내려가기 아쉽다. 아, 하늘도 너무 멋있다.
이제 하산을 하려고 하는데요. 보이는 이쪽 길로 하산을 하게 되면 계곡로 방향으로 하산을 하게 됩니다. 거리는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고요. 자, 저희가 올라왔던 길로 하산을 하게 되면 최단 코스 길이 되겠습니다. 특별한 조망은 없지만 아기자기하게 눈꽃이 펴 있어서 저희 올라오는 길이 재미있었어요. 이번에도 올라왔던 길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까지는 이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출발! 정상에서 시간을 보냈더니 체온이 내려가서 내려올 때는 후다닥 하산했습니다.
오빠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네.
나도. 더더.
네, 가세요.
짜잔! 저희 유명산 최단 코스길로 안전하게 하산 완료했습니다. 이제는 임도길을 따라 유명산 자연휴양림 주차장으로 이동해서 앞에 있는 숙소로 쏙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숙소에서 잠깐 쉬고 식당으로 이동했습니다.
저희는 소금구이 일 인분, 그리고 양념 일 인분 주문했는데 이렇게 초벌이 되어서 나오네요. 타지 않게 잘 뒤집어주라고 하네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먹어봐요.
네. 오, 막국수에 싸서 먹으면 맛있대요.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됐어.
인증됐어?
밥 먹으면서 벌써 인증됐어요. <laughs> 오늘 다녀온 유명산, 나 클린 산행한 것까지 다 인증됐어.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